안녕하십니까. 알기쉬운 분재와 조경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함께 떠나는 분재 여행을 다녀올까 합니다. 여행의 목적지는 강원도 양양이고요. 지금 현재 올림픽 대로를 달리고 있는데 차가 시원시원스럽게 달리고 있네요.
600m 앞 미사 분기점에서 직진 방향 서울 양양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여러분, 지금 현재 양양 분재 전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32회라고 하네요. 자연이 빚어낸 선물, 자연산 노간주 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강원도 산에서 나온 그런 나무라고 말씀하시네요. 정말 운치가 있는 분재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노간주 나무는 티를 따라서 지금 현재 수관이 형성이 되고 물과 영양분을 공급받아 지금 현재 생육을 하고 있는데요. 뿌리 위와 지표면을 기준으로 해서 또 크기를 반은 직경이라고 하고, 분재의 첫 번째 가지까지의 높이를 여기서부터 이 높이까지를 지하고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체의 높이를, 분재의 높이를 수고라고 표현을 하고요. 수고는 1m 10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좌우쪽에 있는 폭을 수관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분재에서. 그래서 수관폭은 이것도 마찬가지 수관폭이 1.2m 정도 되겠네요.
1kg에 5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 중도 조리자 같은 경우에는 농약도 많이 되지만 사실상 지금 무인이라는 분도 보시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필요가 필요한 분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시려고 식당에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나는 그다음에 비닐과 함께 잘 밀봉을 해가지고 타이트한 풍선에 풀려요. 그러면은 충분히 가져가셔도 약간 가져가시면 되는데 이런 분들이 써있고요. 피부가 태어난 건 지금 본도에서 지금 자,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고 밖에서 잠깐 드세요. 이렇게 바쁜 일 없으면. 네. 자, 이렇게 미울 때 이렇게 나와요. 이런 게 엄마 기본적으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어요? 자주 확인하고 주세요. 알겠죠? 먹었다, 안 먹었다, 먹었다, 안 먹었다 하게 되면 그 효과가 없으니까 확인하고 자주 계속해서 한번 보시면 오늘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직접 생각이 나고 보여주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이런 것도 보이죠? 네. 우리 공부하는 아이들 많이 해줘야 되죠. 생명탕이라고 아세요? 생명탕? 생명탕이 두 글자예요. 누가 오늘 먹으면 정말 좋다. 누군가가 네, 자기 김성수 아시죠? 네, 이분도 치매가 왔었어요. 전망 때. 네, 자살을 못 생기면서 치매를 생각하면 돼요. 치매를 보여주셨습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비닐 하나씩 받으셨죠? 네, 그리고 이거는 이거 보시는 거 있죠? 빼고 빼버리시는 분 있죠? 네, 만약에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 있죠? 네, 살짝 전화도 주자고 물어봤어요. 네, 그분들은 제가 하나씩 드렸죠? 네, 얼른 쓰시고
아니라 저희가
이것도 광고도 보이지만 학교에 있는 노인과 민간인 학교를 보고 모으면 사람 이렇게 보시고 쓰시면서 가져가서 쓰세요. 알겠죠? 네, 그리고
자, 이렇게 하나씩 받아가지고
저랑 함께 해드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간들을 모으고 저희가 뽑았더니 그 가격을 맞춰주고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서 그런 거를 정말 좋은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좋은 학생들이 많이 살아있고요. 제가 이겼다고 하나 붙여놓고 하시라고 진짜 문제가 좋은 방법 해가지고 대부분은 물에다가 최소한 끓여서 많이 드셔보세요. 아시겠죠? 나중에 맛까지 더 다치세요. 그럼 배가 또 하기 싫은 사람은 여기 거기다 지금 뜯겨놓고 알겠죠? 전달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모르겠는데 대부분 우리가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데 오늘은 그냥 물에다가 최소한 끓여서 드시면 좋고요. 아니면 물을 끓여야 돼요. 지금처럼 2, 30분 빨리 끓여가지고 들어가 색깔만 빠져나오는 거지 설탕이 절대 안 들어가. 예, 설탕이 들어가게 되면은 설탕 환자가 설사 환자가 먹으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설탕이 확실히 안 들어가 유산균 발효를 해가지고 분재 전시자가 먹지 못해 이렇게 밥으로 약간성으로 담아서 이렇게 카메라 같거나 농업을 통해서 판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직접 오늘 시켜 나온 거니까 그래서 직접 보시고 또 물어보고 배우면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영산홍이고요. 군식이라고 합니다. 여러 개의 나무를 함께 심어서 이렇게 하나의 분재 형태로 만든 그런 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꽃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저쪽의 꽃은 지금 홀꽃이고요. 끝에 꽃잎의 끝이 이제 굴곡을 지어 있는 그런 형태로 볼 수 있고, 지금 꽃의 가운데는 분홍색의 줄과 분홍색의 점들이 분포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흰색과 분홍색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꽃입니다. 옆에 있는 이것도 마찬가지 영산홍인데, 그 영산홍 또는 철쭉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근데 이와 같이 생긴 철쭉을 현애라고 합니다. 현애, 수형 자체가 현애라고 표현을 하죠. 네, 꽃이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고요. 자연산 노간주 나무라고 합니다. 소사.
영상을 찍고 있냐? 한 바퀴 쭉 돌아다니까 이게 워낙 많아서 쭉 돌아다녀.
이것은 지금 인위적으로 만든 노간주가 아니고요. 자연산 노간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노간주의 사리를 보고 계시네요. 노간주 나무. 다 봤어? 곰솔이네요. 곰솔 일단 해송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보고 계신 것은 주목나무를 보고 계시고요. 다음 보고 계신 분재는 소사 분재를 보고 계시고요. 석부작 소사 분재네요. 그 다음 분재는 소나무 분재입니다. 우리나라 적송이라고 표현하는 강원도 춘향이나 봉화에서 나는 것을 금강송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의 적소나무. 다음은 윷놀이 나무네요. 쥐똥나무 석부작.
잠시 안내방송 드립니다. 양양문화제에 오신 관광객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 잠시 알려드립니다.
다음 보고 계신 것은 화산석 위에 안착된 쥐똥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오늘 축제장에
네, 지금은 자연산 소나무요. 마찬가지 우리나라 수종인 적송되네요. 적송. 석부작 해송이요. 지금 보고 계신 분재는 향나무 합식입니다. 합식은 여러 수종을 같이 심어서 하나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그런 향나무 분재네요. 다음에 보고 계신 분재는 소사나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삼나무 합식을 보고 계십니다. 주목나무를 보고 계시고요. 이것도 은행나무 분재를 또 보고 계시는데, 삼나무 합식입니다. 향나무, 노간주나무.